Thank you for tuning in to Faith Connection.
Gracias por sintonizarnos en la conexión de fe.
谢谢你收看《信心连结》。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믿음 커넥션과 함께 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이 방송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미국 워싱턴주 패스코시에 있는 리버뷰 한인침례교회 Kim Sang-Yeol 목사입니다. 오늘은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까지는 말씀을 통해서 주 예수 그리스도는 반드시 속히 오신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드리기 원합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 내가 이 책의 대언의 말씀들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어떤 사람이 이것들에다 더하면 하나님께서 이 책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만일 어떤 사람이 대언의 책들의 말씀들에서 빼면 하나님께서 생명책과 거룩한 도시와 이 책에 기록된 것들로부터 그 부분을 빼시리라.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칠 절에 보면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 책의 대언의 말씀들을 지키는 자는 복이 있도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다, 이 하나님의 말씀에다가 더하거나 빼면은 거기에 대한 그 벌이 따른다고 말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이 말씀, 성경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는 말씀에 더하거나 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신다고 성경 말씀하는데 다시 오셔서 어, 무엇을 하시는가? 십이 절에 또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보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행위에 따라 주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시는 또 목적 중에 하나가 에, 내가 줄 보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행위에 따라 주리라. 에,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 그들의 행위에 따라서 보상해 주시기 위해서 오신다, 이렇게 말씀하시고 있습니다. 근데 그 보상의 기준이 무엇이냐면은 성경 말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십, 어, 이십이 장 십팔 절과 십구 절에서 이 책의 대언의 말씀들을 듣는 모든 사람에게 증언하노니 만일 어떤 사람이 이것들에다 더하면 하나님께서 이 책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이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신다니 얼마나 무서운 말씀이십니까? 그러니까 이 주님의 말씀을 더하거나 아, 뺐는지 더했는지 뺐는지 여기에 대한 또 심판도 하신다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천육백십일 년 그 제임스 왕, 킹 제임스 왕의 명령에 의해서 오십여 명의 학자가 모여서 번역한 그 영어 성경을 가장 하나님께서 좀 보존하시고 그, 그 성경을 권위 있게 하나님이 또 사용하신 것을 우리는 알기 때문에 이 그 킹 제임스 바이블을 번역한 이 한국, 이 한국말 이 성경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신명기 사 장 구약, 구약에서도 신명기 사 장 이 절에서도 주님은 모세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신명기 사 장 이 절에 보면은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말에 더하거나 거기에서 빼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주 너희 하나님의 명령들을 지키라. 모세에게도 더하거나 빼지 말고 내가 너희에게 명령하는 주 너희 하나님의 명령들을 지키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더하거나 빼지 말라. 하나님 말씀에다가 더하거나 빼지 말라. 잠언 삼십 장 오 절에서도 구약성경 잠언 삼십 장 오 절에서도 이런 말씀을 주셨어요. 잠언 삼십 장 오 절에서도 잠언 삼십 장 오 절 육 절 잠언 삼십 장 오 절 육 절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순수하며 그분의, 그분은 자신을 신뢰하는 자들에게 방패가 되시느니라. 육 절에 보니까 너는 그분의 말씀들에 더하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분께서 너를 책망하실 터인즉 네가 거짓말쟁이로 드러날까 염려하노라. 하나님 말씀, 그분의 말씀, 모든 말씀은 창세기에서 요한계시록까지 하나님이 주신 모든 말씀은 순수한데 거기다 인간들이 자기 생각을, 자기 사상을 더한다면 책망하실 것이다. 거짓말쟁이로 드러날까 염려하노라. 이렇게 신명기 사 장 이 절에서도 더하거나 빼지 말라 말씀하셨고 잠언 삼십 장 오 절 육 절에서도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순수한데 그 순수한 말씀에다가 더하거나 빼지 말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또 계시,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팔 절에서도 십팔 절 십구 절에서도 아까 제가 읽어드렸는데 이 만일 어떤 사람이 이것들에다 더하면 하나님께서 이 책에 기록된 재앙들을 그에게 더하실 것이요. 이런 어, 무서운 말씀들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이 성경 말씀을 어, 하나님의 그 권위 있는 하나님께서 영감으로 주신 이 하나님 말씀을 하나님의 그 최고의 권위 있는 말씀으로 믿기 때문에 함부로 이 성경을 더하거나 빼는 소위 말하는 그 계속 성경 그 개혁 작업들을 하고 있는데 그것은 옳지 않다고 믿습니다.
개역성경, 개역성경 보면 신약성경에서 열세 구절이나 없음 없음 그러는데 이 말씀에 의하면은 왜 그 성경 구절이 없는지 그게 잘못된 어, 사본에서 나온 그 번역이기 때문에 그렇게, 그렇게 번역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게 사본 문제인데 참 원본을 그대로 어, 보존하는 그 성경이 이, 참 이 권에 있는 어, 그 천육백십일 년판 어, 그러니까 헬라어 히브리어에서 번역한 그 성경이 가장 정확하게 번역됐고 또 하나님께서 어, 보존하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믿기 때문에 이 성경을 그 번역한 성경을 우리가 쓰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심판대, <clears throat> 그 그리스도의 심판대는 언제 있냐면은 그리스도께서 다시 오실 때 그 그리스도의 심판대가 있는데 성경에서 구약 성경에서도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욥기서도 욥기 십구 장 이십오 절 이십육 절 읽어보면은 내 구속자께서 살아계시고, 여기 구속 구원자께서 살아계시고 또 마지막 날에 그분께서 땅 위에 서리라. 그러니까 어, 그 구원자께서 땅 위에 서리라 이런 말씀을 하셨고, 이사야 구 장 육 절 한 아이가 우리에게서 태어났고 그 다음에 그, 어, 그의 이름은 평화의 통치자라 할 것이라. 아기가 태어났는데 평화의 통치자라 할 것이기 때문이라. 그의 왕국, 그의 왕국, 그의 왕국 위에 군림하며 영원토록 굳게 세우리라. 지금 제가 줄여서 말씀드렸는데요. 이사야 구 장 육 절 칠 절 보면은 한 아이 하면은 이제 신약에서 이루어졌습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동정녀 마리아를 통해서 이 세상에 이제 아이로 오셨는데 그 아이가 평화의 통치자라 할 것이. 그러면 언제 평화의 통치자가 될 것인가? 다시 오셔야만 평화의 통치자가 된다는 사실입니다. 스가랴서 십사 장 사 절에도 제가 이제 길기 때문에 좀 그 핵심된 말씀만 요약해서 말씀드리는데, 그날에 그분의 발이 예루살렘 앞 동쪽에 있는 올리브 산 위에 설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예루살렘 올리브 산 위에 주의 발이 설 것이요, 이렇게 예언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말씀이 문자 그대로 이루어지려면은 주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셔야만 합니다. 그런데 요한계시록에 내가 속히 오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반드시 요한계시록 그 마지막 부분에 이십이 장 이십 절에 이것들을 증하시는 이는 분께서 증하시는 분께서 이르시되 내가 반드시 속히 오리라 하시는도다. 아멘. 주 예수님이여 과연 그와 같이 오시옵소서. 그래서 반드시 주님이 속히 오셔야만 이 구약 성경에 예언된 말씀들이 그 그대로 사실로 이루어지는 거예요.
다니엘서 칠 장 십삼 절 십사 절에도 제가 좀 요약해서 그 관계된 핵심 구절만 말씀드리는데, 사람의 아들 같은 이가 하늘의 구름들과 함께 와서 이렇게 예언하고 있어요. 하늘의 구름들과 함께 와서 그에게 왕국을 주시리니, 에, 주시리니 그의 왕국은 멸망하지 아니할, 에, 왕국이라. 멸망하지 아니할 왕국이라. 말라기 삼 장 일 절, 일 절, 일 절 너희가, 어, 그 구하는 주가 갑자기 성전에 임하리니. 이런 구약 성경에서도, 어, 참 메시아, 어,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것을 예언하고 있고, 신약 성경에는 삼백팔 번이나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언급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이나, 어, 마태복음 이십오 장, 마가복음 십삼 장, 누가복음 이십일 장은 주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것을 말씀하고 있어요. 데살로니가전서 후서 또는 요한계시록 이런 성경 말씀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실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성경 교리들 중에 다른 교리들보다, 그러니까 주 예수님의 동정녀 탄생, 또 죄 없는, 어, 그 삼십삼 년의 생애 삶, 그리고 십자가의 대신 죽으심, 그리고 신체적, 육체적 부활, 승천, 그리고 육체적으로 다시 오심, 이 교리들 중에 가장 많이 언급되는 교리가 뭐냐면은 예수님이 육체적으로 이 땅에 다시 오신다는 말씀이 다른 교리보다 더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교리를 믿지 않으면은 성경을 이해할 수가 없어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에 대한 이 교리는 성경 이해의 열쇠라고, 어, 말할 수 있습니다. 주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믿지 않으면 이 성경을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그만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신다는 그 재림의 교리는 그만큼 중요합니다. 또 예수님께서 처녀 마리아를 통해서 이 세상에 태어날 때 천사가 어, 누가복음 일 장 삼십오 절에 보면 주 하나님께서 그의 조상 다윗의 왕좌를 그에게 주시리니, 다윗의 왕자리를 그, 어, 아기 예수에게, 에, 주시리니, 삼십삼 절 누가복음 일 장 삼십삼 절 그가 영원토록 야곱의 집을 통치하며 그의 왕국이 무궁하리라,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천사가, 어, 마리아에게 나타나서 네가 참 성령으로 잉태해서, 어, 아이를 낳을 것이다. 그 천사의 예언이 문자 그대로 이루어졌어요. 그런데 문자 그대로 이루어진 그, 어, 천사의 말이 이 누가복음 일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도 문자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그 전에 그 예언들이 다 문자 그대로 성취되었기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가 이 왕으로 다시 오신다는 이 말씀도 문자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확실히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면은 믿지 않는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에 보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면 그 운명이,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과 가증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을 일삼는 자들과 마법사들과 우상숭배자들과 모든 거짓말쟁이들은 불과 유황으로, 유황으로 타는 호수에서 자기 몫을 받으리니 이것은 둘째 사망이라. 첫째 사망은 육체적인 죽음이에요. 근데 육체적인 죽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둘째 사망이 있다는 거예요. 그 둘째 사망이 무엇이냐면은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않는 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 불과 유황으로 타는 호수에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없어지는 게 아니라 예? 불과 유황으로 타는 호수에 들어가서 고통을 당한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그 이십 장 십 절에 보면은 이 마귀가 또 그들을 속인 마귀가 불과 유황 호수에 곧 그 짐승과 거짓 대언자가 있는 곳에 던져져서 영원 무궁토록 밤낮으로 고통을 받으리라. 그러니까 불과 유황 호수는 영원토록 밤낮으로 고통을 받는, 받는 장소입니다. 이게 본래 마귀를 위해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곳인데 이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고 마귀 사탄을 따르다 보니까 자동적으로 마귀가 들어가는 불과 유황 호수에 들어가서 영원토록 밤낮으로 고통을 당하는 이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예요. 누가? 믿지 않는 사람들이. 왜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야 하는가? 왜 예수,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해야 하는가? 이 엄청난 사실이 문자 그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은 거짓말 책이 아니에요. 우리 주 예수님은 거짓말쟁이가 아닙니다. 사탄이 거짓말쟁이. 요한복음 팔 장 사십사 절에 보면 마귀는 거짓의 아비라고 말씀했어요. 우리 주 예수님은 어, 진리요, 내가 곧 진리요, 참이다, 내가 참이다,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런 성경 요한계시록 말씀을 볼 때 믿지 않는 자들의 운명이 얼마나 무서운지, 여러분 아직도 예수님을 믿지 않는 여러분, 이 말씀에 의해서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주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사는 새하늘과 새 땅, 참 하나님의 왕국에서 영원히 사는 그런 어, 영원히 주님과 함께, 주 예수님과 함께 그 행복을 누리는 그런 어, 인생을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도 사탄의 머리, 마귀의 머리를 여자의 후손이 깨버린다는 예언이 있어요. 그리고 창세기 삼 장 십오 절도 주 예수님과 관련해서 해석하지 않으면 해석, 어, 해석이 안 돼요. 이해가 안 돼요. 그러니까 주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마귀 사탄의 머리를 깨버리는, 창세기 삼 장 십오 절에 여자의 후손이라고 했지 않습니까? 여자의 씨. 근데 그, 그게 신약에 와서 성취가 됐잖아요. 그러니까 성취된 예언들을 보면은 아직 성취되지 않은 예언의 말씀이 문자 그대로 이루어질 것을 믿습니다.
시편 이 편이나 이십사 편이나 사십오 편이나 칠십이 편이나 팔십구 편이나 백십 편이나 그의 모든 시편 말씀도 이런 제가 말씀드린 이 시편 말씀들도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예언한 그런 말씀들입니다. 신약 성경에서도 마태복음 십육 장 이십칠 절 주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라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삼 절에도 주 예수님이 믿는 자들을 데리러 다시 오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친히 말씀하셨어요. 데살로니가 전서 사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까지 보면 주 예수님이 공중에 오실 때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 뒤에 살아있는 자들이, 그 성도들이 함께 공중으로 들림받게 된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 말씀도 아직 예언이 성취되지 아니했는데 이 말씀도 문자 그대로 성취될 것을 믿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팔 절에도 그리스도인이 고난당할 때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생각하며 인내하라고 위로의 말씀을 주십니다. 요한계시록 이십이 장 십이 절, 이십이 장 십이 절 제가 다시 읽어드리겠습니다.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이게 하나님 편에서 보면은, 우리 편에서 보면은 벌써 이천 년이 지났지만은 하나님 편에서 보면은 이틀밖에 지나지 않은. 그래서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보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행위에 따라 주리라. 이렇게 속히 오신다고 말씀하셨으니까 속히 오실 거예요. 이 문자 그대로. 골로새서 삼 장 사 절에 보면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 생명이신 그리스도가 영광 가운데 나타나실 때 사도 바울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서 얻은 그 새 생명이 드러나게 된다. 이 새 사람이 드러나게 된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주 예수님의 다시 오심은 예수님이 세우신 교회의 소망입니다. 그래서 디도서 이 장 십삼 절에 복스러운 소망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디도서 이 장, 디도서 신약성경 디도서 이 장 십삼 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디도서, 디도서, 어, 디도서 이 장 십삼 절, 저 복된 소망과 위대하신 하나님, 저 복된 소망과 위대하신 하나님, 곧 우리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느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에게 이 소망을 주셨어요. 복된 소망. 복된 소망이 뭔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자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스러운 나타나심을 기다리게 하셨다. 여러분, 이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 이 디도서 이 장 십일 절에는 구원을 가져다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
이 말씀이 무슨 뜻이겠어요? 구원을 가져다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다. 그러니까 은혜로 구원받는 거예요. 근데 모든 사람에게 나타났다. 이천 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피 흘려 주신 그 부활하심의 그 사건이 모든 사람에게 보여주신 거예요. 보여주신 거예요. 구원을 가져다 주시는 그 십자가에 피 흘려 죽으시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내 개인의 구원자로 영접하면은 하나님께서 그 믿음을 보시고 구원해 주신다는 겁니다. 구원을 가져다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께로 돌아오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구원을 선물로 받습니다. 가져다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모든 사람에게 나타나. 근데 그 예수 그리스도를 이제 영접하고 구원을 받은 사람들은 현재 어떠한 삶을 살아야 하냐, 살아야 하냐면은 디도서 이 장 십이 절에 우리를 가르치시되 경건치 아니한 것과 세상에 속한 정욕들을 우리가 거부하고, 세상에 속한 정욕들을 거부하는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이 현 세상에서 맑은 정신을 가지고 의롭게 하나님의 뜻대로 살며, 왜 맑은 정신을 가지라 했을까요? 마지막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때가 되면은 노아의 홍수 때와 같을 거고 소돔과 고모라 성 때와 같을 거라고 이제 누가복음 십칠 장에 예언했는데, 현 세상에서 맑은 정신을 가지고, 사람들이 뭐에 취해가지고 정신이 흐리멍텅합니다. 뭐 술에 취하고 요즘은 마약에 취하고, 마약은 지금 어, 이 그 어린아이들 중학, 중학교까지 마약이 들어와서 지금 어린아이들 그 머리를 정신을 완전히 예, 망치고 있는데, 마약, 예, 술, 마약 이런 것들, 또 노름, 또 그 인터넷, 인터넷에 그, 어, 어, 많은 그림들, 그 야한 동, 저 포르노 그런 것들, 그런 것들로 이 정신이 완전히 흐리멍덩해졌어요. 그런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바라보고 기다리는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의롭게 살아야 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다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다시 만나게 되면은 참 영광스러운 그런 그 천국이 되겠지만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않고 여기 있는 말씀처럼 이 세상 정, 정욕에 빠져서 육신의 쾌락에 빠져서 살다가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실 때 그 만나면은 얼마나 부끄러운 구원이 되겠습니까? 창피한 구원이 되겠어요? 십삼 절 저 복된 소망. 참 예수 그리스도의 그 어, 다시 오심이 복된 소망이 되려면 하나님의 뜻대로 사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뜻은 믿지 않는 사람들을 향하는, 향한 하나님의 뜻은 요한복음 육 장 사십 절에 보면 아들을 보고 믿음으로 영생을 얻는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영원한 생명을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으신 여러분, 이 말씀을 그대로 받으시고 무서운 그 불과 어, 유황으로 타는 호수에 가지 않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계시록, 어, 어, 계시록 앞에 요한일서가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믿고 바라고 사는 그리스도인들이 어떻게 사냐면 요한일서 삼 장 삼 장 보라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을 우리에게 베푸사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불리게 하셨는가. 그런즉 세상이 우리를 알지 못하면 세상이 그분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세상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한다는 겁니다. 근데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믿는 사람들은 아버지께서 어떠한 사랑으로 내가 구원받게 되는지를 깨닫게 되고 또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들이라 불리게 하셨는가. 죄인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신분을 얻게 됐으니 이 엄청난 은혜요 축복 아닙니까? 그래서 이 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이제 우리는 하나님의 아들들이니 이 신분을 잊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들이 됐다. 예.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아들들. 지옥 갈 수밖에 없는 죄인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 들어와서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모든 죄를 용서받고 또 부활하신 예수님 영접해서 그 부활 생명을 선물로 얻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인데 똑같이 양자, 양자로 입양이 돼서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신분을 얻게 됐으니 얼마나 영광스러워요. 우리 앞, 어, 이제 우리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아직 나타나지 아니하였으되 그분께서 나타나시면 예수 그리스도가 다시 오시면 우리가 그분과 같게 될 줄 아노니. 엄청난 약속입니다. 우리가 그분과 같게 될 줄 아노니 예수 그리스도와 똑같이 변화된다는 거예요. 이 몸이 죄 없는 몸, 부활하신 예수님의 몸처럼 변화된다는 겁니다. 아노니, 이게 확신이죠. 알고 신앙생활을 해야 해요. 어떤 미신적인 그런 기독교 그런 신앙생활 아니라 성경을 통해서 알고 마음으로 믿고 확신하고, 아노니 이는 우리가 그분을 그분, 어, 그분께서 계신 그대로 볼 것이기 때문이라. 우리 눈으로 그대로 어, 볼 것이기 때문이라. 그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는 그 그리스도인들은 그분 안에서 요한일서 삼 장 삼 절입니다. 그분 안에서 이 소망을 가진 자마다 그분께서 순결하신 것 같이, 예수 그리스도는 순결하신 분이에요. 무죄한 죄 없으신 삶을 사셨어요. 우리에게 모델로 보여주셨어요. 그분께서 순결하신 것 같이 자기를 순결하게 하느니라. 이것이 그리스도를 기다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을 믿고 기다리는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이렇게 말씀해 주시고 있어요. 순결한 삶을 살기를 바랍니다. 어, 저와 여러분이 예, 예, 그리스도인들이 순결한 삶을 살다가 다시 오시는 주님을 만날 때 영광스러운 천국이 될 것이에요. 아직 믿지 아니하시는 여러분, 아까 요한 일서, 요한, 아, 아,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팔 절에 믿지 않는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호수에 들어간다고 말씀하셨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고 여기서 말씀한 것처럼 하나님의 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되실 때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과 이, 이 자녀 관계를 맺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시면 그 하나님의 아들들을 책임지시지 않겠습니까? 보호하시지 않겠습니까? 무엇이 필요한 줄을 아시고 공급해 주시지 않겠습니까? 위험한 때에 아버지 하나님 부르면은 응답해 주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아들로 다시 태어나는 그 복된 이 그 구원의 길이 이 성경에 있는데, 예수 그리스도만 영접하면은 하나님이 아버지가 되어서 우리가 죽을 때까지, 아니 또 영원히 우리 아버지가 되셔서 보호해 주신다고 성경은 약속하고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그 이십이 장, 예, 그 이십이 장 십이 절에서 보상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그 보상의 내용, 어, 십이 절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보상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의 행위에 따라 주리라. 그의 행위, 어떤 행위요? 순결, 순결을 지키고 하나님의 뜻대로 거룩한 삶을 살 때 그의 행위에 따라서 이제 보상해 주시는데, 이 보상을 성경에서는 관으로 표현했어요. 관, 왕들이 쓰는 그 통치자들이 쓰는 관으로 표현했어요. 그래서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에서 바울은 이게 이제 자기 그 순교 당하기 직전에 디모데에게 이런 편지를 썼, 썼습니다. 사 장, <clears throat> 디모데후서 사 장 칠 절, 디모데후서 후서 사 장 칠 절, 사 장 칠 절, 내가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은즉, 나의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켰은즉 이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관이 예비되어 있나니. 이 의의 관이란 이 크라운, 이 통치자들이 쓰는 그 관을 말해. 예비되어 있나니 곧 주, 곧 의로우신 심판자께서 그날에 그것을 내게 주실 것이요. 그날이 이제 주 예수 그리스도가 오셔서 심판하시는 날이에요. 그 심판, 심판하시는 날을 바울이 믿었습니다. 의로운 심판자라고 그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처음에 오실 때는 죄인들을 위해서 대신 십자가에 죽으시기 위해서 어린 양으로 오셨는데, 두 번째 오실 때는 의로운 심판자로 오십니다. 그날에 그것을 내게 주실 것이 내게만 아니라 그분의 나타나심을 사랑하는 모든 자들에게도 주시리라. 그분의 나타나심을 사랑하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여러분, 예수님을 영접하고 그분의 나타나심을 사랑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하실 때 이 관을 약속해 주셨어요. 이미 구원받으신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믿습니까? 사도 바울처럼 달려갈 길을 마치고 믿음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믿음을 지켰을 때 의의 관을 약속해 주셨어요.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사랑하는, 매일매일 사랑하는 그런 믿음의 생활을 하시기 바랍니다. 주 예수 그리스도의 나타나심을 오늘 또 나타날지 모른다고 믿고 살 때 생활이 순결해지고 거룩해지고 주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그 사랑이 잃어버린 영혼을 향해서 저 영혼이 불과 유황, 불, 어, 그 불과 유황, 어, 호수에 그 들어가게 될 텐데, 그래서 참 복음을 전하고 싶은 그런 불같은 열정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 성경은 사실이고 참입니다. 믿지 않는 여러분, 이, 어, 지옥은 사실입니다. 실제적인 장소입니다. 천국도 실제적인 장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 실제적인 사실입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믿음 커넥션과 함께 하셔서 감사합니다. 우리는 여러분이 이 방송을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시기를 바랍니다.